할렐루야. 오늘도 이렇게 예배의 자리에 나오신 성도님들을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은 고린도후서 오 장 십일 절에서 십칠 절까지 말씀을 통해 새 것이 되었도다, 새 것이 되었도다 라는 말씀으로 어, 함께 제목을 함께 말씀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어, 새해가 되었습니다. 새해가 되면 많은 사람들이 어, 여러 가지 결심을 하곤 합니다. 내가 새해에는 새로운 사람으로 살아야겠다. 완전히 다른 나로 태어나야겠다. 이런 마음으로 새해를 맞이하곤 합니다. 그래서 헬스장 같은 경우에는 새해가 가장 대목이라고 합니다. 이와 반대로 담배 같은 경우에는 연, 새해에는 다들 금연을 시도해서 연초에 가장 낮은 판매량을 보인다고 합니다. 이처럼 새로운 해를 맞이하여 인생의 변화를 결심하는 세상 사람들처럼 우리 신자들도 매번 새로운 결심을 하곤 합니다. 지난 밤에 우리가 올 한 해 신앙생활을 어떻게 할 것인지 어, 결심을 하며 적는 시간이 있었습니다. 저는 이상하게 그 종이만 받으면 없던 용기가 솟아나는 것을 경험하곤 합니다. 하루 기도 한 시간? 아, 뭐 껌이지. 성경 읽기? 충분해. 전도? 이거 다섯 명도 할 수 있지 않을까? 이런 생각들과 함께 새해에는 진정한 그리스도인으로 내가 다시 태어나야겠다, 이렇게 결심하는 저의 모습이 매년 반복되었습니다. 물론 대부분의 사람이 그러하듯 얼마 지나지 않아서 그 용기는 사라졌고 저의 결심은 쪼그라들기 시작했습니다. 이처럼 우리가 살아가다 보면 많은 순간 결심을 하면서 살아가지만, 우리의 인생을 바꿔보려고 노력하지만 정작 그 삶의 모습을 바꾸는 것은 어, 흔히 볼 수 없습니다. 옛말에 사람은 고쳐 쓰는 것이 아니다, 사람은 변하지 않는다, 이렇게 말하는데, 이는 익숙한 우리의 삶을 바꾸는 것이 얼마나 어려운 일인지, 얼마나 쉽지 않은 것인지를 우리에게 말해줍니다. 하지만 세상 어디에나 예외가 있는 것처럼 세상에는 한순간에 확 바뀌는 사람도 존재하기 마련입니다. 제가 학교 다닐 적에 만났던 어떤 선생님이 저에게 이런 말씀을 해주신 적이 있었습니다. 자기가 평생 담배를 피다가 어느 순간 그냥 담배를 끊어야겠다, 이런 생각이 들어서 금연을 시작한 지 벌써 십이 년이 되었다, 그렇게 말씀하셨는데, 심지어 그때 피다가 남은 담배가 아직도 차 글러브 박스에 있다, 그렇게 말씀하셨어요. 이처럼 어떤 사람들은 한순간에 자신의 삶과 자신의 삶에 가지고 있던 습관, 인생을 바꾸게 됩니다.
오늘 본문 말씀을 통해 우리에게 말씀을 증거하는 바울이 바로 그러한 사람이었습니다. 바울이 어떤 사람이었습니까? 누구보다 앞장서서 교회와 그리스도인들을 핍박하던 사람이 바로 바울이었습니다. 스데반 집사가 말씀을 전할 때 그를 돌로 쳐서 죽이려는 자들이 바울의 앞에 옷을 벗어두었습니다. 이는 바울이 스데반을 죽이는 일, 그 돌로 쳐서 죽이는 일에 동의를 했다는 의미이며 나아가서 그것이 바른 일이었음을 증인하는 증인으로 세워졌다는 것입니다. 성경은 바울이 스데반이 돌에 맞아 죽은 것을 마땅히 여겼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는 경건한 사람들이 스데반을 장사하고 그를 위하여 크게 울 때 예루살렘에 남아있는 교회들을 잔멸하기 위해 각 집에 들어가서 사람들을 끌고 나왔습니다. 그리고 그들을 옥에 넘겼습니다. 그로 인해 예루살렘 교회는 완전히 흩어지게 됩니다. 그런데 성경은 바울이 그러고도 주의 제자들에 대해 여전히 위협과 살기가 등등하였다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사도행전 구 장 일 절에서 이 절 말씀 우리 한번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사울이 주의 제자들에 대하여 여전히 위협과 살기가 등등하여 대제사장에게 가서 다메섹 여러 회당에 가져갈 공문을 청하니 이는 만일 그 도를 따르는 사람을 만나면 남녀를 막론하고 결박하여 예루살렘으로 잡아오려 함이라. 아멘. 다메섹은 이스라엘 땅이 아닙니다. 사울은 이제 이스라엘 밖까지 나가서 그리스도인들을 핍박하기 위해, 그들을 잡아서 예루살렘으로 데려오기 위해 공문을 청할 정도로 교회를 박해하는데 힘쓰던 사람이었습니다. 또한 바울은 바리새인이었습니다. 바리새인은 율법으로 구원을 받는다고 생각하는 사람들입니다. 그들에게 가장 중요한 것은 율법이었고 그들의 행위로 말미암아 그들이 구원을 받을 수 있다, 이렇게 생각하는 사람들이 바로 바리새인들이었습니다. 그렇기에 그들은 예수님을 믿음으로 구원을 받을 수 있다는 사실을 인정할 수 없었고 바울이 바로 그러한 사람들 중 하나였습니다. 하지만 이러한 바울이 예수님을 만나게 되었을 때 그의 인생은 완전히 달라지게 됩니다. 그가 다메섹에 있는 그리스도인들마저 핍박하기 위해 떠났을 때 다메섹 도상에서 바울은 예수님을 만나게 됩니다. 그리고 그의 인생은 완전히 바뀌게 되었습니다. 더 이상 그는 교회와 그리스도인들을 핍박하지 않았고 오직 믿음으로 구원받을 수 있음을 증거하였습니다.
자신이 핍박하던 그리스도인들의 모습을 닮아갔으며 가장 앞장서서 복음을 전하는 사람, 인류 역사상 가장 위대한 전도자가 되었습니다. 사도 바울, 사도 중에 한 사람으로 세워지게 되었습니다. 어떻게 바울이 이렇게 변할 수 있었습니까? 어떻게 바울의 인생이 한순간에 이렇게 변할 수 있었겠습니까? 오늘 바울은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그리스도의 사랑이 우리를 강권하시는 도다. 그리스도의 사랑이 우리를 강권하신다. 바울의 이 놀라운 변화에는, 변화에는 그리스도의 강권적인 사랑이 있었다고 증거하고 있습니다. 바울의 어떤 노력이나 힘이나 능력이나 생각으로 된 것이 아니라 오직 그리스도의 사랑, 그 사랑으로 인해 바울이 변화되었다. 그렇게 말하는 것입니다. 그 사랑이 무엇입니까? 오늘 본문 말씀 십사 절 한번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그리스도의 사랑이 우리를 강권하시는 도다. 우리가 생각하건대 한 사람이 모든 사람을 대신하여 죽었은즉 모든 사람이 죽은 것이라. 아멘. 바울은 한 사람이 모든 사람을 대신하여 죽었은즉 모든 사람이 죽은 것이다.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이 말씀을 이해하기 위해서 한 사람으로 인해 모든 사람이 죄인이 되었다는 사실을 우리는 먼저 기억해야 합니다. 로마서 오 장 십이 절 말씀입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그러므로 한 사람으로 말미암아 죄가 세상에 들어오고 죄로 말미암아 사망이 들어왔나니 이와 같이 모든 사람이 죄를 지었으므로 사망이 모든 사람에게 이르렀느니라. 아멘. 태초에 하나님께서 세상을 창조하셨을 때 이 세상에는 죄가 없었습니다. 모든 사람은 죄인이 아니었습니다. 하지만 아담이 선악과를 따먹음으로써 죄를 저질렀고 모든 인간은 죄인이 되었습니다. 여기서 아담은 인간의 대표를 의미합니다. 인간의 대표가 죄를 지었기 때문에 모든 인간은 죄인이 된 것입니다. 이것은 마치 두 개의 나라가 수교를 맺을 때 양국의 대표자만 나와서 그 조인하면 그 효력이 모든 국가와 국민에게 이르는 것과 같습니다. 즉, 인류 대표인 아담이 범죄함으로써 곧 모든 인류의 범죄함이 이루어졌다는 것입니다. 그로 인하여 모든 사람은 죄인이 되었고 곧 하나님의 말씀대로 죄의 삯인 사망, 죽음이 이르게 됩니다. 영적으로는 이미 사망하게 되었고 육적으로는 사망을 향해 나아가고 죽음 이후에는 지옥에서 영원한 죽음이 우리를 기다리는 그런 존재가 된 것입니다. 하지만 이런 우리를 불쌍히 여기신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위하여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주셨습니다. 그리고 주님께서는 우리를 대신하여 죽으셨고 삼 일 만에 다시 살아나십니다.
예수님께서는 아담처럼 온 인류의 대표자의 자리에 서셨으며 그 예수님을 믿는 우리는 모두 그 예수님의 의를 전가받아 새로운 삶을 살아가게 됩니다. 오늘 본문 말씀 십칠 절 한번 함께 읽겠습니다. 그런즉 누구든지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새로운 피조물이라. 이전 것은 지나갔으니 보라 새 것이 되었도다. 아멘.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새로운 피조물이라. 우리가 예수님을 믿을 때 우리는 예수님과 연합하게 됩니다. 그리고 예수님 안에 거하게 됩니다. 그리고 이제 우리는 새로운 피조물이 되는 것입니다. 우리의 죽은 영은 다시 살아났으며 더 이상 우리는 죄의 종이 아니라 주님의 자녀로서 살아갈 수 있게 됩니다. 더 이상 영벌이 아닌 영생을 누리는 존재가 된 것입니다. 믿으십니까? 이처럼 우리를 새롭게 하시기 위해 주님께서는 한낱 피조물에 불과한 우리를 불쌍히 여기시고 먼지마도 못한 존재인 우리와 같은 몸을 입고 이 땅에 오셔서 먼저 하나님을 떠난 죄인인 우리를 위해 온갖 고난과 수고를 다하셨습니다. 이런 우리를 구원하시고자 십자가에 매달려 돌아가셨습니다. 이는 우리가 먼저 부탁해서 된 것이 아닙니다. 우리에게 어떠한 작은 선한 것이라도 주님께서 발견하셔서 그렇게 하신 것이 아닙니다. 우리에게 어떤 아주 작은 자격이라도 있었기 때문에 주님께서 기꺼이 그렇게 하신 것이 아닙니다. 주님은 단지 일방적으로 우리를 찾아오셨고 그 누구도, 심지어 그 사랑을 받는 나조차도 끊을 수 없는 그 사랑을 우리에게 베풀어 주셨습니다. 그 강권적인 사랑을 알게 된 사람, 그 강권적인 사랑을 경험하게 된 사람은, 그 강권적인 사랑 안에 거하는 사람은 이제 더는 전과 같이 살아갈 수 없게 되는 것입니다. 바울은 그러한 사랑을 경험한 사람이었습니다. 그리고 그 사랑으로 인해 완전히 변화된 삶을 살아가게 되었습니다. 그가 말한 것처럼 그의 이전 것은 지나갔고 이제 새로운 사람으로 다시 태어나게 된 것입니다.
여러분, 여러분들은 주님을 만나셨습니까? 지금 주님 안에서 새로운 피조물로 다시 태어나셨습니까? 이전 것은 지나고 다시 새 것이 되셨습니까? 그렇다면 이제 우리도 바울처럼 새로운 삶을 살아가야 합니다. 새로운 피조물에 맞는 삶을 살아가야 합니다. 바울은 에베소 교회 성도들에게 이렇게 말합니다. 에베소서 사 장 이십이 절에서 이십사 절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너희는 유혹의 욕심을 따라 썩어져가는 구습을 쫓는 옛 사람을 벗어버리고 오직 심령으로 새롭게 되어 하나님을 따라 의와 진리의 거룩함으로 지으심을 받은 새 사람을 입으라. 아멘. 지금 우리는 주님을 만나기 전과 다를 바 없는 그런 삶을 살아가고 있지 않은지 돌아보길 원합니다. 유혹의 욕심을 따라 썩어져가는 구습을 따라 그렇게 살아가는 옛 사람을 벗어버리고 이제 하나님을 따라 의와 진리의 모습으로 새롭게 된 그 새 사람을 입으시길 바랍니다. 이전 것은 지나갔으니 이제 새 것으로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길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렇다면 이제 우리는 어떻게 살아가야 하겠습니까? 오늘 본문 말씀 십오 절 한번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그가 모든 사람을 대신하여 죽으심은 살아있는 자들로 하여금 다시는 그들 자신을 위하여 살지 않고 오직 그들을 대신하여 죽었다가 다시 살아나신 이를 위하여 살게 하려 함이라. 바울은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해 죽으심은 우리가 이제 우리를 위해 살지 않고 우리를 위해 죽으신 예수 그리스도를 위해 살게 하려 함이다. 주님은 우리를 위해, 우리가 더 이상 우리를 위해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주님을 위해 살아가길 원하십니다. 나 자신이 아닌 그리스도를 위해서 살아가길 원하십니다. 우리를 멸망에서 구원하시기 위해 우리를 대신하여 죽으신 그 그리스도를 위해서 우리가 살아가길 원하시는 것입니다. 우리는 바울의 모습을 통해 그 삶이 어떤 삶인지를 엿볼 수 있습니다. 바울은 오늘 본문 말씀을 통해 이렇게 증거합니다. 십일 절 말씀입니다. 우리는 주의 두려우심을 알므로 사람들을 권면하거니와 우리가 하나님 앞에 알려졌으니 또 너희의 양심에도 알려지기를 바라노라. 아멘. <clears throat> 주의 두려우심을 알기에 사람들을 권면한다. 그리고 너희의 양심에도 알려지길 원한다.
바울은 먼저 주님의 두려우심을 아는 자였습니다. 여기서 두려움은 공포에 떠는, 내가 어떤 귀신이나 아니면 혐오스러운 것을 보고 공포에 떠는 그런 두려움을 말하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을 경외함을 의미합니다. 존경에서 우러러 나오는 경건한 두려움을 의미합니다. 주님을 만난 사람은 주님을 경외할 수밖에 없습니다. 우리가 대자연의 앞에 설 때 우리의 작음을 깨닫고 대자연의 위대함을 깨닫는 것처럼 우리가 하나님 앞에 설 때 우리는 주님의 크심과 나의 보잘것없음을 느낄 때 그때 우리는 주님을 경외하는 마음으로 살아갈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또한 바울은 그렇기에 사람들에게 권면한다고 전합니다. 우리가 주님 앞에 선다면, 우리가 주님의 강권적인 사랑을 받게 된다면, 우리가 그 사랑 안에 거하고 그 사랑을 느끼면서 살게 된다면 우리는 복음을 전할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내가 받은 그 강권적인 사랑이 너무나도 크기 때문에, 내가 받은 은혜가 너무나도 크기 때문에 우리는 이 복음의 좋은 소식을 다른 사람에게도 전하지 않고는 참을 수 없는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바울은 너희의 양심에도 알려지길 원한다고 말합니다. 바울은 하나님 앞에 우리가 이미 알려졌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이는 하나님께서 나의 진실성을 알고 계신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것이 너희의 양심에게도 알려지길 원한다는 것은 우리의 모습이 그들의 양심에 비추어 볼 때 그들이 우리의 진실성을 느끼게 되길 원한다는 것입니다. 즉, 바울이 말하는 것은 주님을 모르는 자들이 우리의 모습을 통해서, 우리가 살아가는 모습을 통해서, 우리가 믿음의 삶을 살아가는 것을 통해서 우리가 전하는 말을 듣고 우리가 전하는 복음을 받아들이고 그것을 믿기를 원한다는 것입니다. 그렇기 위해서는 우리가 먼저 세상 속에서도 믿음대로 살아가고 주님의 계명대로 살아가면서 세상 속에서 빛과 소금으로서 역할을 다하며 본이 되는 삶을 살아가야 할 것입니다. 여러분, 바울은 미친 사람이었습니다. 주님을 위해 살아가려 미친 사람이었습니다. 지금 이 시간 우리의 모습을 돌아볼 수 있기를 원합니다. 우리가 지난 한 해 우리의 모습은 주님을 위해 살아가고 있었습니까? 주님을 만난 우리의 삶이 새 것이 되었습니까?
주님께서는 지극히 작고 보잘것없는 우리를 위해 자신까지도 내어주셨습니다. 지금 그 주님을 마주하는 시간이 되길 원합니다. 그 주님 안에서 새롭게 되길 원합니다. 올 한 해는 정말 주님을 위해 살아가기 위해 미친 사람이 되길 원합니다. 이전 것은 지나보내고 이제 새 것이 되길 이 시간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소망합니다. 오늘 본문 말씀 십칠 절 함께 읽고 말씀 마무리하겠습니다. 그런즉 누구든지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새로운 피조물이라. 이전 것은 지나갔으니 보라 새 것이 되었도다. 아멘.